자, 그럼 오늘 설교 본문을 말씀드리고 함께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수요 중보기도회 사십칠 주차이기 때문에 설교 본문은 당연히 시편 사십칠 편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시편 사십칠 편 이 절, 이 구절을 함께 읽어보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이 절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아멘. 자, 저는 방금 함께 읽은 이 시편 사십칠 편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제사십칠 주차 수요 중보기도의 말씀을 전함은 물론 시편 사십칠 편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의 제목을 정해보고 함께 기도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제목과 관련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위엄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또한 친밀함이 느껴지는 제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라라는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대단히 위엄이 있고 권위가 느껴지는 것처럼 보여서 뭔가 조금은 거리감이 좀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겠지만 또 그런 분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그 거리감이 급격하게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친밀한 관계 안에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미지로 다가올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위엄과 친밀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하나님이라는 이 말, 그와 유사한 표현이 어떤 것이 있느냐? 사랑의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점. 이렇게 뭔가 대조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은 그 경계를 정할 수 없는 대단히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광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뭐 숫자들이 나열되어 있기는 한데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워낙에 광대하시다고 하니까 우리가 하루에 한 가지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체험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제 정해보면 일 년에 많아야 삼백육십오 가지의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찬양할 수 있을 겁니다. 삼백육십오 가지의 속성과 성품을 일일이 대라 그러면 다 되지도 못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하루도 빼먹지 않고 요즘에 백 세 시대를 산다고 하니까 백 년 동안 이 육신의 삶을 살아가는 평생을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발견해서 찬양한다라고 하면 한 사람이 삼만 육천오백 가지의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찬양할 수 있겠죠. 그런데 겨우 하나님께서 삼만 육천오백 가지로 제한이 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만약에 그런 사람이 백억 명 정도 있다라고 하면 뭐 지금까지 존재했던 인구수를 생각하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있겠지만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찬양한 것은 아니니까 백억 명 정도를 곱해보면 삼백육십오조 가지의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게 사실은 전부일 겁니다. 물론 이 삼백육십오조라는 숫자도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이지만 우리가 믿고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은 광대하시니까, 그래서 영어로 무제한, 무한정, 영원 무궁하다는 의미에서 인피니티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는 겁니다. 또는 무한대의 하나님이라고 하거나 그냥 좀 다소 평범한 표현일 수 있는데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자, 하나님을 새롭게 그리고 더 크게 찬양하고 싶은 사람이 그런 가사로 찬양을 쓴 일이 있습니다. 어떤 가사냐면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을 다 가지고 내 구주께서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영어로는 그저 천 개의 혀, 뭐 천 개의 입이라고 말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건 상징적인 표현인 것이고 만 입도 딱 그 만 개의 입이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입을 가지고 주님의 은총을 찬송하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가사를 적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우리가 그냥 지나치지 말아야 하는 어떤 시간 또는 빈도의 부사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겁니까? 늘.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항상, 매일매일, 언제나, always, all the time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찬송하겠다. 모든 사람의 입을 모아가지고 하는 것도 부족해서 은연중에 표현한 것이 뭐예요? 늘, 항상, 모든 사람의 입을 가지고 찬양해도 부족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와 유사한 표현을 오늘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냐? 이렇게요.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만민들아 라고 되어 있으니까 만명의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께 외쳐라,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이 사람은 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 절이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오늘 설교 본문이었죠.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할 겁니다. 너희 만물들아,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를 바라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치기 바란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분은 지존하신 여호와이시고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지존하신 여호와가 경외로운 분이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자, 여러분, 박수를 칠 수 있다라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사람이 낼 수 있는 소리에는 뭐 여러 가지가 뭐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목소리나 육성, 노래 이외에 사실 잘 없어요. 박수는 그래서 또 다른 의미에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찬사의 소리가 되는 건데요. 제가 아주 뜻깊은 좀 독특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언제 어떤 곳이었는지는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박수를 칠 수 없는 사람의 찬양을 본 일이 있습니다. 박수를 칠 수 없는 사람, 어떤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한쪽 팔이 없던 장애인이 박수 소리를 내기 위해서, 박수를 치면서 찬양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을까? 그 마주쳐서 낼 수 있는 한쪽 팔과 손이 없으니 그 사람이 어떻게 했냐 하면 자신의 여기 목덜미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치면서 찬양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박수 소리를 내고 싶어서. 하나님께 손뼉 소리를 내서 찬양하고 싶어서. 얼마나 아팠을까요, 여기 목덜미가. 그런데 그 장애인은 그렇게 느껴지는 통증이나 아픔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찬사를 박수 소리로 표현하고 싶어서 기꺼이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장애인에게는 자신에게 한쪽 팔과 한쪽 손이 없다는 것은 그렇게 큰 제약이나 불편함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인간이 가진 가장 안타까운 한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애인에게, 한쪽 팔이 없는 장애인에게 그것도 제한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팔이 없는 사람이 손뼉을 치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팔이 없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것 이외에 인간에게 있는 가장 안타까운 한계가 무엇이겠느냐? 제 생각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다라는 것에서 느껴지는 한계가 아마도 가장 안타까운 한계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찬양하면서 경배하는 데에 제약이 많다라는 거예요.
온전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하게 표현할 수 없는 안타까움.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가장 안타까운 한계가 우리의 어떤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어떠함 때문에 벌어진 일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것은 하나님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느껴지는 한계와 제약일 뿐 뭐 우리에게 있는 어떤 흠이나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 알 수가 없는, 다함이 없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느껴지는 한계일 뿐 그만큼 하나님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 사십칠 편 육 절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이렇게 네 번이나 반복해서 찬송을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굳이 뭐 의미를 좀 부여해 보자면 사라는 숫자가 또 성경에 등장하는 완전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네 번이나 했다라는 것은 온전하게 하나님을 찬양해라, 온전하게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제한이 없으시고 영원 무궁하시니까 찬양을 드리는 양으로는 이게 어떻게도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 되는구나라는 느낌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양으로 승부를 볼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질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라. 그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또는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죠. 양적으로는 그걸 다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질적으로 정직하고 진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것, 이것을 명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반대로 양적인 것이 불가능하니까 그걸 뭐 대체하듯이 아, 질적으로라도 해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다르잖아요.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되 양과 질을 전부 다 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뭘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질적으로 정성을 다하는 찬양을 함과 동시에 그 양에 있어서도 온전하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을까요? 이미 한계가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전심, 곧 예외됨이 없는 모든 것들, 모든 이들이 그분의 보좌 앞에 모여서 마음과 뜻과 힘 그리고 생명을 다해 영과 진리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을 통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영원 무궁하고 다함이 없어서 양으로 그걸 다 채울 수는 없지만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예외 없이 다 찬양한다라고 하면 양으로도 정성을 다하는 것이요, 질적으로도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을 기뻐하시고 칭찬하신 거예요. 그녀가 가졌던 전부를 예외됨이 없이 다 드렸기 때문에 절대적인 양으로, 물리적인 양으로 보면 부족한 것이었지만 그 여인의 마음의 양으로 보면 전부를 드린 것이기 때문에 양으로 봐도 그렇고 그리고 전심을 다했다라는 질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 여인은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모습에서 칭찬받아 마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사십칠 편 팔 절과 구 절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주목해야 되는 단어들이 세 개 나옵니다. 뭇 백성, 모든 백성을 말하는 것이고, 뭇 나라의 고관들, 모든 나라의 고관들, 모든 나라의 왕들을 말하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방패, 모든 것들의 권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니까 모든 것들이 예외됨이 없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유사한 표현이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도 나오거든요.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이 구절에도 각 나라, 각 족속, 각 백성, 각 방언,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모든 천사, 그리고 보좌 주변에 있었던 이십사 장로들, 예외됨이 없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높였다라는 겁니다. 이 구절을 이용해서 지은 찬양들이 많아요. 요한계시록이 종말에 관한 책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주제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드리는 예배와 찬양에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 한 곡 있는데요. 잠깐 한번 불러볼까요? 이런 찬양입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보좌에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시고 모든 영광과 찬양을 취하시기를 바라고 소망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또 노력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래서 존재하기 시작한 것들이 있어요. 이러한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시도한 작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각 학교의 기도 모임과 예배 모임이 그렇게 시작된 거죠. 우리 학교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다. 대학생들의 선교단체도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직장 신우회 모임과 기, 기도 모임도 그럴 수 있는 것이고, 각 직업별로 기독교인들의 모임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것도 모든 영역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기 위한 비전과 꿈을 품은 사람들이 만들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도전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사실 은연중에 이런 이야기 잠깐 잠깐 하기는 했지만 뭐 만들어 보라고 대놓고 말하지 않아서 그런데, 왜 싱가포르에는 그 직장의 신우회 모임이나 기도 모임을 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없을까? 물론 말하지 않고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내가 다니는 직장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다. 내가 다니는 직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꿈을 좀 꿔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면서 마음을 주시면 그런 사람들과 두 명이어도 좋으니까, 또는 그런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 혼자라도 조금만 일찍 출근을 해서 예배하는 직장, 예배하는 사무실이 되게 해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할렐루야. 내가 있는 그곳이 예배하는 곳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라면, 우리가 믿고 우리가 섬기고 예배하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라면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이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왕되심이 인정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분이 높임을 받고 찬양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참고하고 있는 시편 구절의 마지막 구절이 그것을 말하고 선포하고 있어요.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게 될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